박스 <laughs> 싫어 그냥.
디월트 백 주년 에디션. 어쨌든 담습니다.
그쵸.
그래서 망했나요?
네.
<laughs> 나 그래서 커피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아, 사준다고! <laughs> 사준다고 아저씨! 사줄게! <laughs> 사줄게!
아니, 이 더운 날 아침부터 왜 자꾸 카메라 들고 나오라고 합니까?
네. 아, 오늘 대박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대박 뭐예요 또.
며칠 후면은 저희 또 공구데이 행사가 있어요.
네.
근데 구월에 공구데이 행사 공구두일.
네.
왜 내가 여기다 큰 의미를 뒀냐면은 사실 칠월, 칠월 이십일일, 뭐 유월 이십일일, 팔월 이십일일 뭐 다 항상 공구데이 행사를 하지만 저희가 또 두일 공구잖아요.
네.
둘 하나 공구.
네.
저는 항상 이 구월 달에 이십일일이 애착이 갔단 말이에요.
아, 공구데이 중에서 일 년 중에 공, 구월이 가장 애착이 가는 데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 구월 이십일일 날 이 매장을 방문해 주신 이 고객님들 한해서 어, 이 파격 이벤트 행사를 하려고 해요.
파격 이벤트.
예, 어, 저희 지금 매장에 들어가서 어, 제가 마구잡이로 선물을 고를 거예요.
네.
저희 고객님들을 추첨을 통해 사은품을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방문만 하면은 무조건 다 주는 건가요?
저희가 응모함 하나를 만들어 놓을 거고요. 그 응모함에 응모만 해주시면 돼요.
뭐 구입 이런 거는 상관없고?
구입은 해주셨으면 좋겠죠. 그것만 하러 오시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사러 오시지 않으실까요? <laughs> 이십일일이 또 이게 토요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그 다음 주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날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날이 월요일이에요.
뭐 그날 월요일 날 뭐, 뭐 안 괜찮은 이유는 없죠. 그 소, 네.
아니, 자기는 여기 직원이니까 그냥 여기 출근하면 되지만 다른 분들은 일이 있는데 월요일 아침부터 올 수 있냐고 여기.
아, 월요일에도 소비자분들 오실 분들 엄청 많이 오세요. 공구데이는 요일 상관없이 그냥 엄청 많이 오십니다.
월요일 당일 저희 두일공구 매장에 방문하셔서
네, 응모만 하시고 바로 귀가를 하시면은 따로 연락을 드리겠다 내가.
아, 갑시다.
예, 예. 아, 너무 말이 길었습니다. 가시죠. 자, 이쪽부터 한번 들어가시죠.
네, 좋습니다. 이쪽은 뭔가요?
아, 이쪽은 여기 딱 보시면은 이 드레멜 공구가 많이 진열이 돼 있어요.
네.
어, 전기 하시는 분들, 목공, 조금 미세 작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드릴 선물은 드레멜 인두기. 이게 딱 인두만 되는 게 아니라 이 납땜도 되고 열 절단, 어, 간단한 용접, 수축 튜브 수축, 그리고 우드 버닝, 이 열로의 페인트 제거까지 할 수 있는 이 다기능 인두기 두 개를.
다음 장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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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다. 이거 저번에 저희 영상에 한번 올라가는 건데 만능 몽키, 어, 배관하시는 분들 많이 이제 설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이제 몽키인데, 피디님 몇 개 정도 원하십니까?
백 개요.
전 다섯 개만 할게요.
자, 다음 빨리빨리 갑시다.
예.
아, 그래, 이쪽에
아, 이거 공구 가방.
공구 가방은 아, 이걸 제일 많이 갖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이거 이쁘다. 내용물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어, 이거 디월트 공구 가방인데 크기도 굉장히 커요.
네.
한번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여기 어깨끈도 있네.
이거는 몇 개나 드실 거죠?
디월트 또 팬들도 많으시니 시원하게 열 개 가겠습니다.
네.
박스를 <laughs> 실어. 그냥 박스로 실어. 잠깐만.
어, 올해가 디월트 백 주년.
그렇, 그렇죠.
이건,
이게 아마 공구 이제 가게, 쉽게 두일공구 말고 다른 공구 가게도 단 하나밖에 없을걸요, 재고가?
아, 그래요?
예. 네.
설마 그걸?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우리 노컷, 노빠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예.
아, 이거 하나밖에 없다면서요?
그래도 공구데이 날 구월 이십삼일 날 방문해주신 공구, 그 고객님들을 또 제가 또 이런 또 좋은 상품을 또 드려야죠.
단 하나밖에 없는 디월트 백 주년 에디션
<laughs> 아,
됐습니다. 다음, 자, 이제 가방에 담을 전동 공구를 한번 보죠. <laughs>
전동공구는 그냥 눈으로만 봐주시는 걸로.
네. 네. 전동 공구는 저희 두일공구에 와서 그날 사가시는 걸로.
<laughs> 눈으로만 봐주시는 걸로. 예. 그날, 예. 아, 그날 뭐 오시면은 뭐 저기 바깥에 시장 열렸으니까 다 만져볼 수 있으니까는.
네. 네.
이쪽은 아임삭존.
네. 우리 한화, 한화이글스 충청도의 색.
아임삭. 그쵸.
그래서 망했나요?
네.
<laughs>
어, 영상 초차, 초창기 때 찍었던 아임삭 샌더 기억나시나요? 하, 이 샌더도 음, 하나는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세트입니까? 본체입니까?
아, 이건 본체만이에요.
아,
근데 이 아임삭 배터리를 갖고 계신 분들이, 그쵸.
어쨌든 담습니다. 네, 어쨌든 담습니다.
왜냐? 알아서 쓰시겠죠?
네, 알아서 쓰시겠죠.
<laughs> 예. 뒤편으로 넘어가면은 이쪽은 마끼다 존. 야, 많다. 이쪽은 제일 인기가 좋은
툴박스.
툴박스. 어, 그리고 이거 이 공구함 충전기 디월트 거.
아, 거기에 배터리만 놓고 다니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터프 시스템 호환 랜턴. 이쪽은 또 밀워키 팩아웃이 있는,
나는 솔직히 근데 공구 박스는 밀워키가 한 수 위라고 생각해.
왜요? 이 간단하게 체결할 수 있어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좀 다양해.
네. 근데 이거 들어보니까는 공구 쓰시는 분들 외에도 그 전문적으로 사진 작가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이런 밀워키 공구함을 많이들 사용하신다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왜죠?
여러 가지 뭐 담을 수 있고, 예, 뭐 호환성이 제일 좋다 하더라고요, 그냥.
아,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밀워키 공구 걸이들 원터치.
그러니까 이런 게 다양한 게 있어서
그러니까는 자, 이쪽은 저희 또 손님들이 캠핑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 아까 바, 방금 봤던 그 공구함을 이용해서 또 캠핑 장비로 또 쓰시거나. 이 토치를 한번 더 드려볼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코리아나 영업자분이 저희 매장에 방문을 해주셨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제가 이번에 이런 행사를 한다 그냥 서로 이렇게 담소를 나누다가 코리아나 측에서 물건을 협찬을 해주셨어요.
네. 아, 어떤 거죠?
용접기를 협찬해 주실 줄 알았는데 저 아직 그 정도 아닌가 봐요.
네.
<laughs> 근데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어, 트루컬러 케이 십이 시리즈, 십오 시리즈가 있는데 이거보다 더 상위급, 예, 케이 십오 엘 모델을 또, 이게 근데 다른 용접면에는 없는 기능이 하나가 있어요.
아.
여기 후레쉬 기능이 있어요. 여기 여러 가지 용접면이 있는데 엘이디 기능이 있는 용접면은 이거 단 하나뿐입니다. 자, 이것도 담고. 이 정도면 푸짐한 거 아닙니까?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 구월달 추석이 다가오는데 명절 자, 다들 잘 보내시고, 명절 이후에 저희 또 두일공구 행사에, 공구데이 행사에 참여를 많이 많이 하셔서 또 저희 얼굴도 보고 많은 담소도 나누고, 어, 그렇게 한번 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이거 선물 저희 매장에 오신 고객님들한테 나눠드릴 예정이거든요.